안녕하세요. 어떤 일에 응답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는 질문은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지? 이지 않습니까? 오늘은 그런 생각을 함께 에세이로 나누려 합니다. 오늘 에세이 제목은 나하고 무슨 상관인가? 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을 결정할 때 제일 먼저 떠올리는 질문은 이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지? 입니다. 결혼식 청첩장, 부고장, 각종 초대장 앞에서 우리는 잠시 계산을 합니다. 나와 상관이 있으면 시간을 내야 하고 마음을 쓰고 조금은 애를 씁니다. 하지만 상관이 없다고 느껴지는 순간 마음은 금세 가벼워집니다. 안 가도 될 것 같고 몰라도 될 것 같고 지나쳐도 괜찮을 것 같아집니다. 그런데 관계라는 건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나와 무관해 보여도 조금만 들여다보면 가족과 연결이 되어 있고 친구와 이어져 있고 더 넓게는 우리가 속한 사회와 맞닿아 있습니다. 국가의 일도 그렇습니다. 지금은 상관없어 보이는 뉴스 한 줄이 어느 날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의 삶을 바꾸어 놓기도 할 겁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한 몸에 비유했습니다. 머리가 있고 손이 있고 발이 있는 하나의 몸 말입니다. 몸은 참 정직해서 어느 한 부분이 아프면 온몸이 반응합니다. 귀가 위험을 먼저 알아차려 발에게 신호를 보내는데 그 발이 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라며 움직이지 않는다면 결국 그 위험은 온몸을 덮치게 될 겁니다. 가만히 보면 우리의 일상도 비슷합니다. 위급한 신호가 오는데도 누군가의 아픔이 들려오는데도 도와주어야 할 일인데도 그건 내 일이 아니야 라며 고개를 돌립니다. 눈물이 보이는데도 나와 상관없는 일처럼 지나칩니다. 정말 상관없을까요? 성경은 인간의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아담은 여자를 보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이 말은 단순한 사랑 고백이 아니라 관계의 선언입니다. 또한 인간의 본질이기도 하죠. 너와 나는 분리될 수 없는 한 존재라는 고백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잊고 사는 진실이 이것인지 모릅니다. 너는 나이고 우리는 서로에게 상관 있는 존재라는 사실 말입니다.
오늘 하루 스쳐 지나가는 일들 앞에서 나하고 무슨 상관이지? 라는 질문 대신 우리는 얼마나 연결되어 있을까를 한 번쯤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